우리는 28대 컴퓨터! 컴.
제가 이 사람을 만난 적 있나요? 문선이?
아니? 자, 저희는 LT를 떠납니다. 우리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저는 컴퓨터과 교육 과제를 아직 못해가지고, 어머, 아직 종강이 아니에요. 지금 기차를 탔는데 과제를 해야 됩니다. 출발! 이쪽에는 누가 있을까요? 영석이와 근섭이가 있었네요. <laughs> 옆엔 누가 있을까요? 성은이와 문선이가 있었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전 없나 봐요.
아, 여기 있어요. 또 산이도 있어요. 띵구 여러분 뭐야? 띵구는 나야. <laughs>
하나 정할까?
띵띵이 여러분. 그 뒤에 영찬이가 있고 한이가 있고 또 저쪽 누가 있지? 그 다음에 준현이 어디 있어?
혼자 앉았어.
준현이가 뒤쪽에 있나 봐요. 저희는 8시 50분에 기차를 탔고요. 지금은 9시 19분인데 저는 아직도 과제를 하고 있고 친구들은 자고 있어요. 나도 자고 싶다. 익산에 도착. 환승을 해야 돼요. 어? 아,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갔다 와서 하려고.
언니 저거 땅땅땅 찍어주면 안 돼?
어? 어디?
우리 반대로 땅땅땅.
아, 토지 파는 데인가 봐.
오, 이름 잘 지었다.
본주.
안녕. 저희는 이제 또 익산에서 환승을 해서 보령으로 갑니다. 맞죠? 바다 냄새가 나지 않나요?
근데 언니 여기 바다랑 엄청 먼 거 알지? 여기.
아, 진짜?
근데 왜 외곽이어가지고.
바다 냄새가 나지?
대천 여객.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집부들.
그렇게 힘들 것 같아.
안 뜬다.
<laughs> 앞머리 무슨 일이죠?
띵띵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띵띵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령에서 인사드립니다.
앞머리 무슨 일이에요?
앞머리요? 아, 지금 너무 습해가지고 제 곱슬이 다 올라왔네요.
<laughs> 아, 너 곱슬기 있어. 어.
곱슬이에요, 곱슬.
나오고 있어?
좋지.
아, 진짜?
막 너네 찍는 거 찍어. 그래서 저는 없앴잖아요.
<laughs> 응.
여름이니까.
그러네.
여름에
뭐라.
아, 진짜? 제 거?
어디, 어디?
띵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laughs> 버스가 오고 있어요.
띵구라 했다가 띵띵이라 했다가 띵파리라 했다가.
<laughs>
띵파리는 뭐야? 띵구니까 띵파리래. 애칭이래.
버스. 하나, 안녕.
띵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띵구 언니 동생이에요. 저희 띵구 언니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버스에서 졸고 있는 문선이. 도착했어요. 감사합니다.
어, 진짜?
점심으로 국밥을 먹으러 갑니다. 물을 따르는 준현이.
네.
<laughs> 수저를 놓는 근섭이.
간찰 다.
<laughs>
장터국밥 먹을 사람. 두 개? 말 안 한 사람.
안녕!
이렇게 찍고?
안녕! <laughs> 바다가 보일 겁니다.
바람풍!
<laughs> 시원해요, 시원해. <laughs> 이거 거의 임성훈 브이로그인데?
<laughs> 언니 찍어줄까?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또 보나? 우와, 저기 또 있네.
꾸니, 꾸니 어쩌고 저쩌고 또 있어.
뭐였지? 뭐였지? 자니? 아닌데. <laughs>
아니? 저희는 대천에 뭐해?
맞아.
셀카 찍어?
수영 준비 완료.
완료! 띵파리 여러분 재밌게 놀다 올게요.
안녕.
안녕! 이거 보여주자.
지부일체. 지부일체. 안녕.
안녕.
컴과 행사에서 받은 물고기 슬리퍼.
형아 언제 잡아가지고 이거 했어.
<laughs>
너무 차가워, 너무
왜 벌써 젖었어?
젖었어?
들어갔어? 아니 왜 얼굴이 젖은 거 같아?
아니야, 머리 젖은 거 아니야. 젖은 거 아니에요. 젖은 거 아니야.
아니 다 좋았어 지금.
나도. 물에 들어가고 있어요. 머리. 우리는 28대 컴퓨터!
안녕하세요. 세상에 이런 일이
안녕하세요. 거기서 나오실 수 있나요?
아니요. 나갈 수 없습니다. 나갈 수 없습니다. 제작팀.
제작진.
손이 모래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사실 발밑에 뭐 싹이 나 있다던가 뿌리를 내렸다던가 그런 건 아니시죠?
세상에 이런 일이
아닙니다. 얘들아 괜찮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우리 머리 봐봐. <laughs> 저희는 이제 물놀이를 끝내고 숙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긴가 봐요. 저기 있다. 저희의 숙소를 보여드릴게요. 따란따. 저희의 숙소는 해와다리라는 펜션입니다. 뚜루루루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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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진짜? 어때요?
혹시 이거 수건 다 쓴 건가?
아, 우와, 우리 전용이야?
우리 전용인가 봐.
대박, 완전 좋다. 어때, 어때?
우와.
써닝문.
써닝문.
<laughs> <laughs> 오.
문했어?
아, 우와, 여기서 먹을 수 있네.
대박. 비 와도 먹을 수 있겠다.
옆으로 돌아 들어가지 말래. 아, 옆으로 돌아가 들어가래. <laughs>
여기 잘 있네.
사방 입성.
있어. 근데 <laughs> 우와, 우와, 완전, 여기 화장실이네.
따라라라따.
우와, 우와.
아직 안 간 거지?
오, 침대도 있어.
비닐봉지?
아, 그런가?
일 것 같아.
영차. 아? 어,
준비하느라 못 찍었지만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마늘 담당.
<laughs> 밀란.
아, 후임자. 마늘 후임자.
후임자.
전임자 8개, 8개.
위에 다 갖다 놨어요.
나에 대한 배려가 없네. 난 맥주만 마시는데.
맥주 쪽에 있어.
여기 안에.
그걸 노려서 맥주를 안 사왔다고.
야, 너 맥주만 마시다니 너가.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맞아. 그럼 성훈아, 나도 오늘 맥주만 마셔.
이거 소주 26병.
그럴까? 맥주만 마셔.
불 담당.
이렇게 준비가 다 됐는데 불은 아직도 안 붙었어요. 이게 말이 된다고
<laughs>
거의 붙었어요.
생각하십니까?
이거 고기 몇 인분이에요?
12인분이요. 아, 근데 약간 12인분이 안 될 걸로 알아요.
아, 고기를 그렇게 사서. 아, 그래서 다른 것들을 샀구나.
아, 거기는 뺄까?
Good.
우리 잘
내려가서 또 갖고 올까요?
그러자. 진짜 가져올게 양.
거기 조심! 옆으로 돌아 들어가세요. 이거 있잖아요.
찍으면 어떡해요?
아, 정산 안 되겠네.
찍으면 어떡해?
이 선생님 맞아요?
아, 막
선생님?
안 되겠네.
문제 있어, 문제 있어.
우와, 미쳤다.
대박.
우와.
대박, 대박.
직접 만든 거야? 하나씩?
우와.
원래 있는 게 아니라? 헐! 헐!
우와.
그러네. 우리 체육대회 때 찍은 거네. 스타일트구나. 스타가 아니라.
오. 야, 어떡해. 너무 열심히 준비했다.
멋있다.
와, 고기.
갑시다.
아, 빨리
맥주!
맛있겠다.
맥주가 날 부른다.
어. 개피곤해? 하루 개길다 진짜. 하루? 하루가 빠르긴 했어.
오, 표정보다. Fire, fire. 황혜련, 파이어.
야, 죽어 외웠다, 성원아. 벌써 써먹네.
아,
귀여워. 안 마시냐?
나도 찍을게.
다들 사진 찍는데 바빠.
MT 또 이 정도 퀄리티는 안 나와.
우리 여기 들어가서 단체 사진 찍자. 가고.
이거 누가 들어 들고.
거야?
어.
잠깐만요. 나도 종이컵
벌써 물.
술이 들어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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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시작.
아니 그게 그거야?
1.
탕수육 게임 뭐야?
누구랑?
탕수육 게임 몰라? 그럼 나 성훈이랑
보면 알아. 보면 알아.
바로 하는 거야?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수.
수, 탕, 수.
이거 과자도 먹어야 돼? 어.
근데 맛있는 거 만들어.
야미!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야미 야미.
맛있다.
별이
술이 많이 없어.
야미 야미.
맛있어. 먹을만하지 않아?
어.
진짜 진짜
다시 해줘.
진짜 뭐야?
어, 진짜 우리 아빠. 야, 물 떠놓고 기도하기
야, 이게
물 떠놓고.
대박.
대박.
혹시 나 남자였어?
남자인가요?
통상적으로 아니야. 남자인가요?
여자는 아니지 않아?
연예인입니까?
아니야. 어떤 의미로 연예인이야?
내 마음속에 연예인이긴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사람.
당신에게 있어 연예인.
이 사람 되게 되게 좋은 매체.
뭐야 뭐야 안 들려.
아, 나는 근데 이 사람 개인적으로 연예인이라고 생각해. 이건 내 생각일 뿐이야.
내 주변 사람들은 다 알아. 이거.
도리둥이야.
이 자리에 있나요?
어.
근데 나는
누군가의 마음속에 있지 않을까?
실제로 있을 수도
제가 이 사람을 만난 적 있나요? 러브샷이에요?
해야지.
아, 찍고 있는데? 아, 사생활 보호해주세요. 아, 그런 거 없다. 하시나? 이렇게?
영원하세요.
핫도그 맛있다.
핫도그 다른 버전도 나온 거 알아?
진짜 우리 엄마
당신 Cheers.
리얼.
지금부터 모두
영어 금지래.
좋아요.
영어 금지, 영어 금지.
영어 뭐죠?
너는 다.
지금부터라는데 여기?
방송국 파이팅.
동동 MT에서 절대 취하지 뭐라고?
않아.
방송국 힘내자. 어? 왜?
어? 어?
어?
그 전에.
아니야, 그 전에 방송국.
외래어를 안 하기로 했나 봐요.
전까지.
백기야.
과연 괜찮다고?
림보.
림보? 너무 신나.
나 내 차례인데 누가 잘할 사람 잘할 사람.
아니, 너무 간단하게.
한유연합니다.
야, 잘한다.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이거 할 수 있다.
야, 예령이 매겨야 돼.
어? 했다 쳐?
했다 쳐?
했다 쳐?
예령 왜 안 나와?
했다 쳐.
아, 너무 이 정도, 이 정도.
잡아, 잡아. 야, 근데 야, 이거 나도 할 줄 알아.
예령아, 너 차례야. 빨리. 아, 허리 아파.
되지 오, 뭐야?
않을까? 야, 야!
마셔, 야, 이거 마셔.
이게 뭐야?
예령이 마셔.
야, 이게 뭐야? 야, 나 어지러워. 제발 살려줘. 아니야, 우리 이겨냈어. 예령아, 일어나. 예령아, 일어나. 예령아, 일어나. 예령아, 일어나. 예령아, 가자, 가자. 시작.
시작.
3, 2, 3, 2, 1.
야, 플러스 지목 이름이
앉아, 앉아.
만들어줄게.
얘는
아, 미안한데. 그럼 안 먹은 사람 좀 먹자.
빨리 돌리자.
마셨다고.
아, 나 개 많이 마셨지.
문선이?
아니?
못 찍었어, 못 찍었어.
대박.
VR에 찍, 누나 그 VR에 카메라 감독 해봐야 돼.
주작이야, 이거 주작, 주작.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야 되겠다.
진짜 나 해보고 싶어, 이거.
맞아.
예쁘다.
맥도날드, 맥도날드.
대천 안녕. 고령 안녕. 안녕.
안녕 대천.
안녕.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좋아요,